자, 여러분 금촌고 2 이거나와 오늘은 19강입니다. 그래서 오늘 선정한 문제는 부호 문제겠죠. 제가 18강에서 말씀드렸죠. 삼각함수의 부호 관련된 거, 그걸 음수의 제곱근 성질이랑 연결시켜서 절대값 풀어내거나 제곱 풀어내거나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러면 두 가지만 좀 확인을 하고 갑시다, 얘들아. X축, Y축. 자, 1사분면에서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전부 다 플러스, all. 전부 플러스. 2사분면에서는 누가? 사인만 플러스. 3사분면에서는요, 탄젠트만 플러스. 4사분면에선 코사인만 플러스. 요게 부호죠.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건 뭐예요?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가 됐다. 어떻게, 뭐였단 얘기예요? A 음수, B 음수. 물론 0이어도 되겠죠. 0이어도 기본적으로. 근데 A, B가 둘 다 음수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루트 B분의 루트 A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가 됐습니다. 이건 뭐죠? A는 양수에 B는 음수란 소리죠. 이거를 이제 부호를 따져서 절대값과 제곱 빠져나올 때 이제 우리가 부호 따져서 문제를 정리하는 문제겠죠. 자, 일단 봅시다. 자, 루트 사인 x와 루트 탄젠트, 사인 세타죠. 루트 사인 세타, 루트 탄젠트 세타 곱했는데 마이너스 생겨버렸네. 그럼 무슨 얘기? 사인 마이너스에 탄젠트 마이너스. 그럼 자동적으로 코사인이 플러스. 그러면 세타는 4사분면이라는 거죠. 4사분면. 그리고 곱해서 0은 아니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0이 될 일은 없겠죠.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 한번 보자. 절대값 사인 마이너스 2분의 1은 사인이 음수인 상황이니까 이건 100% 마이너스. 자, 코사인 플러스 2분의 1은요. 코사인이 플러스니까 얘는 무조건 플러스. 사인과 탄젠트가 사인은 마이너스에 코사인이 플러스니까 얘도 무조건 마이너스겠네요. 그러면 절대값 바깥으로 나올 때 마이너스짜리는 부호가 바뀌죠. 루트 바깥으로 나올 때 플러스 그냥 나오시면 돼요. 얘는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꿔서 나오시면 되죠. 자, 정리될 거 정리되셔야죠. 자, 분배해 보시면 이 코사인하고 마이너스 코사인 지워지고 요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1 지워지니까 결국 정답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가 되겠네.
자, 어렵진 않은데 부호 문제랑 좀 연결시킨 문제죠. 그래서 너 막 어려운 고난이도 문항들은 우리가 수업 시간이나 또 수업 외적으로 보충 시간이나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되는 건 기본 문항인데 잘 나왔으니까 한 번 더 신경 쓰자. 삼각함수의 부호. 아셨나요? 자, 오늘 19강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강의예요. 20강이. 그래서 내일 수업에서 마지막 20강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내일 20강에서 마지막으로 뵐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